주인공인 민수는 평범한 직장인이다. 어느 날 아침 눈을 떠보니 뭔가 이상했다. 침대에서 일어난 시간이 일곱 시가 아니라 오후 여섯 시였다. 뭔가 잘못된 걸까? 민수는 황당한 마음으로 시계를 다시 확인했다. 분명 오후 여섯 시였다. 뭐야, 내가 퇴근부터 시작하는 건가? 민수는 어리둥절했지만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그는 마치 퇴근하는 것처럼 느긋하게 샤워를 하고 출근 준비를 하려는 대신 식탁에 앉아 저녁을 먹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배는 이미 가득 찬 느낌이었다. 점심은 언제 먹었지? 민수는 기억을 더듬으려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었다. 더 이상 고민해봐야 소용없을 것 같았다. 그는 어차피 뭔가 잘못된 하루라고 생각하며 퇴근한 듯한 기분으로 회사로 향했다. 회사에 도착하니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다. 역시 아무도 없네. 모두 퇴근했을 테니까. 민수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시간을 거슬러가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일단 자리에 앉자. 그런데 그의 컴퓨터가 켜지지 않았다. 아무리 눌러도 작동하지 않았다. 답답해진 민수는 복사기라도 돌려볼까 하며 복사기 쪽으로 걸어갔다. 그런데 복사기 역시 이상하게 한 장도 나오지 않았다. 이게 다 무슨 일이지? 민수가 혼란스러워하는 사이 회사의 동료 한 명이 뒤늦게 나타났다. 동료는 민수를 보고 눈을 크게 뜨더니 말했다. 뭐야, 너도 오늘 거꾸로 시작했어. 어? 너도? 민수는 반가운 마음에 동료에게 다가갔다. 동료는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다. 요즘 다들 거꾸로 살고 있잖아. 내가 몰라서 출근이 퇴근이고 아침은 저녁이야. 우리는 거꾸로 시간을 살고 있는 거야. 민수는 황당한 얼굴로 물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출근하면서 퇴근한다고? 그렇지. 오후에 눈을 뜨고 점심을 먼저 먹고 퇴근할 준비를 하고 출근해. 그리고 하루 끝에는 출근했던 기억이 사라지지. 민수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자신이 무언가 잘못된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모든 게 너무 이상했다. 근데 이렇게 시간이 거꾸로 가면 언제 쉬어? 동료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 그건 쉬운 문제야. 우리가 아침에 퇴근하고 집에 가서 잠들잖아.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밤부터 시작하니까 쉴 시간이 없어. 민수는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건 말도 안 돼. 그러면 영원히 피곤하잖아. 동료는 민수의 어깨를 툭 치며 웃었다. 맞아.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를걸. 하루가 끝날 때 다시 아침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어떤지 알아? 뭔데? 민수가 물었다. 몸이 다시 리셋돼서 피곤함이 풀려. 동료가 자신만만하게 말하며 민수를 위로했다. 그러나 민수는 여전히 이 상황을 믿기 어려웠다. 그렇게 혼란스러운 하루가 계속되었고 민수는 퇴근할 시간부터 출근까지 모든 것을 거꾸로 살았다. 마침내 시간이 지나고 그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다. 그리고 아침 민수는 눈을 떴다. 해는 떠 있었고 평범한 아침이었다. 그는 드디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느꼈다. 그러나 몸이 풀린다는 동료의 말과는 달리 민수의 온몸은 지쳐 있었다. 머리가 어지럽고 피로가 가시지 않은 느낌이었다. 그는 다시 고개를 들어 시계를 보았다. 오후 여섯 시 또 다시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었다. 민수는 그 순간 깨달았다. 그는 결코 이 거꾸로 가는 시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하루는 다시 돌아오지만 지친 몸은 끝없이 반복되는 이 거꾸로 된 시간에 갇혀 있었던 것이다. 민수는 힘없이 침대에 주저앉으며 중얼거렸다. 차라리 퇴근만 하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상하게도 그의 마지막 말에 짧게나마 웃음이 터져나왔다.